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의 광장 박은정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는 외래 관광객 1,750만 명을 유치하는 등 역대 최대 규모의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관광객 상당수가 인천국제공항으로 입국한 후에 수도권 중심으로 관광을 해서 지역 관광산업의 자원의 활용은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에 정부가 코리아 토탈 관광 패키지라는 사업을 추진하는데요. 지방공항과 지역의 관광 거점 도시, 지역교통을 유기적으로 연계해서 외래 관광객에게 공항 입국에서부터 이동, 숙박, 볼거리, 먹거리까지 관련 정보와 내용을 통합적으로 제공을 하는 겁니다. 공항을 보유한 도시 5곳을 대상으로 공모를 진행했는데 대구가 선정됐습니다. 사업비 177억 원을 확보해서 글로벌 관광도시로 도약한다는 계획인데요. 내년에는 또 대구관광재단이 출범을 합니다. 코로나가 종식되면 가장 하고 싶은 여가 활동으로 여행을 꼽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들의 여행지로 대구가 선택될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해주면 좋겠습니다. 12월 16일 수요일 아침의 광장입니다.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듣겠습니다. 이민영 리포터.